자, 전국에 계신 KF 석천TV 시청자 여러분은, 아이고, 저 동부에서, 중부에서도 이리 오시고, 아이고, 예, 수고 많으십니다. 자, 예, 고개를 한번 들어보세요. 예, 열심히 하고, 아이고, 태화시네요. 나는 물 줄까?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아, 이거 뭐 욱자 일하면 잠시 하겠네요. 아이고, 여기는 합천군 귀농인, 아이고, 아이고. 부회장님.
최고의 민이라고 소개해라.
아, 그래.
반갑습니다.
아이고, 예, 예.
저는 권혜경입니다.
아, 그래.
저 8시 반부터 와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그래. 나는 지금 내 모노는 대신에 용기하고 상교하고 이래까지 다 불러내렸잖아. 자, 여기는요, 합천군 귀농인 협의회 그 공동 텃밭이다 그만 손바닥만 안기고 농장입니다. 공동 농장. 이야, 집단이다 그만 북한 예민아이들 그거 하는 그거 그거. 자, 이렇게 그거 협동으로 이래 다 하니까 뭐 벌써 뭐 다 했네. 자, 뭐 몇 골 안 남았네. 자, 나도 장화를 갈아 신고 이래 해야 되겠네. 자, 나는 뭐 흙 덮을까 뭐 갖고.
잠시 후 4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예. 아, 예. 예, 예. 아이고, 그래.
왜냐면 소방대를 찍어야지.
<laughs> 아, 맞네. 이게 지랄하네. 야, 이게 중요한 거다. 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, 이걸 해야 살 수 있는 거.
석천TV 화이팅!
그래. 자, 이거는 이 전국으로 세계로 뻗어가는 그거다. 이 합천 농장의 공동 텃밭. 자, 어디 손삽이 어디 있는지. 요말 찍으면 뭐 한편에 그게 됐으니까. 그거 하고. 회장님 그 인터뷰를 좀 해야 이거 맞출 수 있는데. 어?
혼자서 이거 딱 올리면 손잡 간단 말이야. 이걸 해줄게, 내가. 이거, 그래, 야, 이거 심어야 될까, 이거?
그래. 그 심을.
어, 그러죠, 뭐.
오자마자. 자, 커피 타임이랍니다. 자. <laughs> 네. <laughs> 진짜 우리 온다고 커피 타임 가지고.
자, 1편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뚝.